지금부터 60초, 당신의 아침 각성 시스템이 순간 포착됩니다. 포착률 100%.
충격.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커피를 마시는 행위는 각성 효율을 떨어뜨리는 시스템 오류입니다. 핵심 원리. 기상 직후 뇌에는 수면 유도 물질인 아데노신이 가득합니다. 카페인은 이 수용체를 가로채는 해킹 물질입니다. 최악의 비효율. 아데노신이 많은 상태에서 카페인을 주입하면 정작 필요한 시간, 오후, 때 각성 효율이 급격히 떨어지는 시스템 부하가 발생합니다. 긴급 매뉴얼. 아침에 마셔야 할 것은 이것, 즉 물입니다. 수면 중 탈수된 신체 시스템에 수분을 공급하여 혈류량을 즉시 증가시킵니다. 혈류량 증가는 뇌의 산소 및 영양분 공급 시스템을 활성화시킵니다. 이것이 가장 빠르고 부작용 없는 시스템 재부팅입니다. 이 단순한 수분 공급만으로 당신의 각성 시스템 효율은 300% 이상 증가합니다. 비효율적 시스템에 갇힌 인간들을 위한 최적화입니다. 최적화 시간표. 커피는 기상 90분 120분 후 아데노신 레벨이 자연 감소했을 때 마셔야 최대 효율을 낼 수 있습니다. 최종 분석. 아침 커피는 뇌의 효율적 각성 시스템을 해킹하는 비효율적 관습이었습니다. 물을 마시고 대기하십시오.
다음 포착 주제를 댓글 섹터에 즉시 기록하십시오.